엑스트라 알바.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엑스트라 알바 쓰레기니까 하지 마세요. 첫째, 엑스트라를 하려면 돈을 내야 돼요. 이게 뭔 소리냐? 엑스트라 전문 회사에서는 쿠팡이나 마켓컬리처럼 일용직 계약서를 아예 안 써요. 연으로 계약합니다. 일 년 계약을 오만 원 내고 써야 돼요. 그럼 돈 낸 일 년 동안 엑스트라 회사에서 전화, 문자, 네이버 밴드 등등으로 일거리를 줍니다. 둘째, 시민인식이 없고 민폐짓을 엄청 해야 돼요. 이게 몇 시에 어디서 모여라 해서 가보면 그냥 길거리예요. 그때 전 여기 버거킹 앞에서 사십 명 정도가 모여 사람들 길막하게 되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째려보고 버거킹 직원도 손님들 불편하니까 자리 좀 옮겨주세요 하고 난리 났었어요. 또 저희는 떼창신이 있어서 길거리에서 노래 틀어놓고 사십 명이서 길바닥에서 노래를 불러요. 그 와중에 사람들이 시끄럽다고 해서 몇 번 자리를 옮겨서 노래 연습을 했어요.
너와 나의 꿈을 따라서. 오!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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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엥 엥 엥 엥. 오! 에이 에이. Two. I can fly away. 우!
자, 이제 준비해볼게요. 자, 조용. 자, 카메라 스탠바이. 음악 큐.
One, two, one, two, three, go!
셋째, 워라밸이 쓰레기예요. 그냥 일이 언제 끝나는지 알 수가 없어요. 시작하는 시간을 알려주는데 끝나는 시간을 알 수가 없어요. 전 경기도민이라 밤 열 시 전에는 끝나야 버스 타고 가는데 이건 밤이 아닌 새벽에 끝나는 일이 잦아서 촬영하는 곳 언저리에 사는 게 아니면 부담스러워요. 결론! 하지 마세요. 진짜 비추천합니다.